강철부대 시즌 쓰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시즌 쓰리의 출연진 분들이 입고 나온 티셔츠거든요.
어, 이제 뭐 특전사 팀부터 해가지고 육군, 해병대, 그 모든 팀에 이 저희 전투복이 네, 지원이 됐습니다.
아,
엔진을 구동시켜가지고 발전기를 돌릴 수가 있어요.
아, 저는 예초기 이제 일반인이 됐는데 일반인한테도 판매가 가능한가요? <laughs>
병사들한테 직접 공급을 하고 있어요. 밑에 있는 거는 우리 장군, 장군분들 신는 신발이고요.
잠시만요.
네.
장군분들하고 일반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장군용하고는.
장군분들은 일단 안에 지퍼가 있어요. 어, 그리고 사병분들은 지퍼가 없죠.
왜 그렇게 만드신 건가요?
어, 수요 기관에서의 요구 조건이에요.
예, 아, 그럼, 아, 장군님, 예, 장군님들 좀 더 편하게.
네. <laughs> 저희가 임의대로 만들지는 않고요.
지금 저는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볼 게 사실 너무 많아서 뭐부터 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너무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서 오늘 어떤 거 위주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이 큽니다. 군인들 줄 서 있는 거 보면 뭔가 또 이벤트, 예, 또 이런 걸로 뭔가 이벤트 하나 봐요. <laughs> 최근에 제가 에스엔티 홍보 영상을 좀 촬영을 했는데 이제 영상 어떻게 나왔는지 사실 아직 확인을 못 했거든요. 오늘 가서 에스엔티 신형 총기 구경도 하고 제가 출연한 영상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소개랑 최근 주력 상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저는 지금 아, 에스엔티 모티브 특수개발팀의 이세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네, 아, 대표적인 한국의 총기회사로서 지금 최근 주력 상품으로는 반자동 저격 소총이라고 지금 저희가 명칭을 에스티에스알 이십삼으로 변경했습니다. 십육 인치, 십팔 인치, 이십 인치 준비되어 있고요.
기존의 케이 십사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제 케이 십사랑 동일 유효 사거리가 나옵니다. 이십 인치 같은 경우는 팔백 미터 유효 사거리가 나오고 저희 케이 십삼과 동일하게 좌우수 운영 둘 다 가능합니다. 한 가지 특징이라고 하면은 아, 에이알 타입은 이제 장전할 때 아, 이렇게 장전하게 되는데 견착한 상태에서 조준하고 있을 때 장전을 할 때 이제 다시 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좀 그런 번거로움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좌측 장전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준하고 있는 상태에서 좌측으로 장전해서 이제 격발할 수 있는 격발할 수 있습니다. <laughs> 반자동 총기이기 때문에 기존의 볼트 액션 방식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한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머지 총도 하나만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아마 이제 채널에서 케이 십삼은 많이 소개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존에 케이 십삼과 더불어서 이제 이 총기 같은 경우는 케이 십삼 개량형입니다. 어, 기존에 가스 피스톤식이었던 케이 십삼에서 가스 파이프식, 즉 이제 케이 원에이랑 동일한 작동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장점으로는 케이 십삼 대비 중량 절감이 됐습니다. 예, 기존에 케이 십삼이 삼 킬로그램였는데 이 점 팔 킬로그램로 예, 중량 감소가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사격 충격력 또한 이제 그 가스 작동식이다 보니 사격 충격력도 더욱더 감소가 됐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개발팀의 한 사람으로서 총기 개발을 했을 때 조금 더 저희 군에 또 더욱더 다양하게 좀 보급됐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이제 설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익숙한 총인데 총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씨제트사의 어, 그 피텐씨라는 제품입니다. 어, 이 총기는 저희가 어, 특수작전용 권총 사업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납품을 하려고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 제가 실제로 뭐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좀 많이 해봤습니다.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많이 해보니 이런, 어, 국산 총기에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어, 최신의 기술이 많이 적용돼서 어, 훨씬 내구성이라든지 성능이라든지 부분이 확실히 기존 총보다는 좋다는 걸 제가 파악하게 됐고요. 이 총기로 저희가 이 사업을 투주하게 되면은 이제 제가 납품을 할 게 이것도 여기서 저희가 끝나지 않고, 어, 자체적인 총기도 기술을 참고해서 저희 국산 총기도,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라이크 총기를, 어, 개발을 이제 계속 이어나갈 거고, 어, 스트라이크 총기 개발을 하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해머 방식의 총기도 같이 국산화를 좀 하려고, 같이 좀 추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가성비적으로 엄청난 제품을 지금 찾았습니다. 자, 회사 소개랑 가볍게 주력 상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대전에 위치하고 있는 더피치라는 회사고요. 지금 현재 앞에 보이시는 종이로 만든 정찰용 종이 드론과 그리고 자폭용 종이 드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와, 종이로 이렇게 만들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얼마 정도 할까요?
지금 이 자폭용 드론은 어, 무게가 payload가 최대 이륙 중량은 칠 킬로그램이고요. 지금 여기 우측에 있는 조그만한 종이 드론은 최대 이륙 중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와, 전투 요원들이 작전을 나가서 조립하고 바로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키트 형식으로 이런 키트들을 글루건으로, 네, 글루건이나 본드로 제작, 어, 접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비행기 형상이 만들어지면은 바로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실제로 가격이 좀 궁금한데요.
네, 가격은 지금 현재, 어, 저희가 회사에서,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항전 시스템까지, 어, 탑재가 돼 있고요. 지금 이렇게 완제품은 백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이런 키트 형식으로는 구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실 저는 드론 자체를 종이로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지금 깜짝 놀랄 정도로 아이디어가 좋다.
아,
내구성은 틀림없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아, 이런 작전용 장비들은 일반적으로 일회성을 목적으로 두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성비적으로는 굉장히 너무 훌륭하지 않나.
맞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아, 궁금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또 손재주가 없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사람들이 만들기에 좀 어렵지 않을까요?
제가 손재주가 없는 편인데도, 어, 두 시간이면은 한 대가, 네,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네. <laughs> 어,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상사.
아, 알아요, 알아요.
여기 우리 주력 상품입니다. 이쪽에. 작년에 군납했고 올해 이제 또 잘해야죠.
네. 직접 개발하신 거 아니십니까?
맞습니다. 한국에서 처음으로 삼 세대 피아 식별 장치 전자식.
이 제품은 이제 피아 식별기라고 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국내에서 약 사 년에 걸쳐서 개발 제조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외산 제품 대비해서 어, 더 뛰어난 안정성과 어, 다양한 능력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 외산 제품은 이제 뭐 단순히 지피에스나 아니면은 이제 근거리 통신만 되고 있지만, 어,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지피에스와 근거리 통신을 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피아 식별 제품입니다. 한국 지형이 이제 산악 지형과 또 이제 도시전을 대비해서 실내와 실외, 뭐 산악 지형에서 이게 그 통신이 잘 될 수 있도록 근거리 통신은 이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이제 뭐 한 대 송신부가 있으면은 뭐 무한대 아주 많은 기기를 동시에 한꺼번에 송수신해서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제 육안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지금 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지금 아이알이 지금 현재 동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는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수소 경전술 차량. 차량들의 디자인이 어, 굉장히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굉장히 다양한 것들. 이야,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롯데렌탈이라는 회사고요. 여기 지금 소개시켜드릴 장비는 이제 telehandler라고 보시는 중형급 어, 지게차와 어, 크레인을 혼합한 telehandler라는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브랜드는 제이씨비라는 유케이 영국 브랜드 제품이고, 현재 저희가 해군 이 군사 보급품이라든지 물자 납품하는 데 있어서 이용할 것 같다고 판단되어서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박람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예.
주로 어디에 많이 사용이 될까요?
어, 현재 유케이 같은 경우는 영국군이나 미군에서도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건설 현장에서도 이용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해군에서 지금 물자 납품하는데 기존의 인력들이 하는 부분을 충다, 충분히 기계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운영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아, 몇 킬로까지 저게 가능하죠?
지금 보시는 장비 같은 경우는 사 톤까지 네, 리프트 가능하시고 십팔 미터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 도까지 들 수 있다. 와, 혹시 죄송하지만 가격대가
삼억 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억 위로.
네, 대략적으로 그 정도.
와, 진짜 예, 거의 뭐 트랜스포머 느낌인데요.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진짜 어마무시하죠. 와, 이거 타고 작업하면 뭐 작업할 맛 나겠네요. 웬만한 인부들, 우리 군인들 작업할 때 한 백 명 붙는 것보다 이거 하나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군대에 이런 장비가 들어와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영업팀 이상현 매니저입니다. 지금 저희 제품, 주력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기관총용 조준경, 그리고 소총용 조준경, 그리고 레이저 조준 장비가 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이건 일에서 팔 배율 엘피비유 scope고요. 지금 이게 망선에 따라서 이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디씨엘 이십팔 엘이라고 이제 프리즘식 도트와 레이저가 한 번에 결합된 제품입니다.
오,
레이저는 이제 가시 레이저, 비가시 레이저, 그 다음에 아이알 illuminator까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거는 이제 사 배율, 어, 배율경인데요.
네,
안에 그 망선이 있어가지고 보조 조준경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특전사 칠공칠 나오셨잖아요. 예, 구독자입니다.
네,
<laughs> 근데 잘 아시겠지만 분리적으로 사용하면은 배터리도 두 배로 해야 되고, 그다음 부피도 늘어나고 무게도 늘어나는데, 이거는 배터리 하나로 두 개의 기능을 통합한 장비다 보니까 엠피 세븐이나 엠피 나인에도 충분히 장착 가능한 예, 조준경입니다.
네, 네.
지금 원터치 버튼식 하나로 사실 조절이 다 가능해서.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많이 팔고 있고요.
아, 어, 저 이제 일반인이 됐는데 일반인한테도 판매가 가능한가요? <laughs>
저희는 이제 엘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고요. 저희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 판매나 이런 출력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쓰리디 프린터로 지금 이 드론이 제작이 된 건가요?
예, 지금 여기서 보이시는 이 회색으로 된 부분들은 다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제품입니다. 지금 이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벌집 제거용 드론으로 이 위쪽에서 이제 고무, 고무탄 같은 거를 발사를 해서 벌집을 떨구거나 벌들 이제 나오게 해서 이 밑에 있는 부분에서 빨아들여서 제거하는 용도로 만든 드론입니다. 형상이나 이런 거를 조립하지 않고 한 번에 다 만들 수 있고, 형상이 복잡하더라도 만들기 좀 더 쉬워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저쪽에 있는 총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양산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만들어 보고 나서 이제 실제 양산에 들어가게끔 해서 지금 여기 전시해 놓은 겁니다.
전투는 사실 장비빨이죠. 지금 장비들이 확실히 제가 군생활 할 때보다도 몇 년 사이에 굉장히 좋아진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갑자기 좋은 게 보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군생활 때 즐겨 신었던 또 신발 중에 하나인 트렉스타. 트렉스타 지금 밀리터리 라인이 따로 있나 봐요.
주식회사 트랙터라고요. 어, 신발을, 전투화를 어, 제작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참고로 제가 예전에 트렉스타 코브라를 굉장히 즐겨 신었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코브라 제품.
예, 맞습니다.
<laughs> 네네.
어, 가볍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지금 이 제품들은 저희가 보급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병사들한테 직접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밑에 있는 요거는 이제 공군 조종화. 예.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우리 장군, 장군분들 예, 신는 신발이고요. 예.
잠시만요.
네.
장군분들하고 일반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장군용하고는.
장군분들은 일단 안에 지퍼가 있습니다.
아,
지퍼. 어, 그리고 사병분들은 지퍼가 없죠. 네.
아, 차이가 있는, 지퍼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왜 그렇게 만드신 건가요?
지퍼가 없고 끈으로만. 어, 수요 기관에서의 요구 조건에 예.
예, 아, 그, 아, 장군님, 예, 장군님들 좀 더 편하게.
<laughs> 저희가 임의대로 만들지는 않고요. 예, 발열 방한화라 해가지고 여기에 건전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여기 가지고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약 세 시간 정도는 바닥에 열이 있습니다.
아, 이야, 아, 이게 발열 장치군요. 버튼 스위치.
네네네. 예. 저게 지금 불이 와 있는 부분이 지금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죠. 요 발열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와, 동계 때 굉장히, 예, 근무 쓰시는 전방 근무자들은 굉장히 유용한 신발이네요.
근무와 쓰실 때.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이 정도 되면 한, 한 켤레당 얼마 정도 소요가?
이백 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오만 원 정도. 또 제가 가장 좋아했던 이제 와이어로.
예, 와이어 끈에 있는 거는 요거는, 어, 군에 납품되는 게 아니고요.
예.
경찰에 납품돼요. 이십사 년도에 지금 납품되고 있는 그 모델이 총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소방 쪽에 납품이 되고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소방 규격화되어 있는 제품은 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없고 나머지 어, 말씀하셨던 코브라 제품들, 어, 코브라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관에서 어, 요청에 의해 가지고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품이죠.
네. 어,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작전화처럼 마음에 드는데 지금 이거는 가격대가 어떻게 될까요?
아, 소비자가는 한 십삼, 사만 원 정도?
오, 굉장히 저렴한데요?
네. 근데 조달에는 이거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laughs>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트랙스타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가볍게 회사 소개랑 주력 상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밀리브로라는 회사고요. 저희 주력 상품은 택티컬 의류랑 어, 가방, 그런 패치를 제작하는 게 주력 상품들이고요. 이런 택티컬 요즘 가장 핫한 의류예요. 그래서 기능성 의류, 택티컬 디자인을 덮인 저희 밀리브로만의 디자인의 의류들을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혹시 강철부대 시즌 쓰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시즌 쓰리에 출연진 분들이 입고 나온 티셔츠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상품들을 제작하는 회사고, 어, 장비들 안에서 좀 그런 기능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상품들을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 대표님이신 거죠?
네.
어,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젊지는 않고요.
네.
네.
가장 혹시 홍보하고 싶은 의류는 어떤 의류일까요?
어, 저희가 가장 홍보하고 싶은 의류는 저희 로카티는 시중에서 많이 판매도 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입고 계셔서 이미 아시겠지만 저희가 앞으로 주력으로 좀 밀고 싶은 상품들은 저희 밀리브로 신상인데 이런 자켓이나 이런 아노락 디자인의 새로운 디자인들을 저희가 다 개발 생산하는 거라 이런 쪽으로 좀 홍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무래도 여성 대표다 보니까 그 장점과 단점이 다 있겠지만 제 장, 저희 회사의 장점은 저희, 저랑 비슷한 젊은 친구들이 힘을 합쳐서 어, 의류나 이런 패치나 가방 이 마, 많은 상품들을 좀 여성의 디테일을 넣어서 좀 차별화된 디자인을 만들고 싶은 어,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은 관심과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이 일반적으로 그 민간 항공기 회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방산 사업도 계속 해오고 있던 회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전시에서는 저희가 지금 향후 추진하고 있는 유인기 또는 무인기 사업에 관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지금 우리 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유에이치 육십, 그 육군 또는 공군이 운용하고 있는 특수작전 항공기를 성능 개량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목곱으로 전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쪽에서는 지금 미래의 전자전을 목표로 해서 사업 준비를 하고 있는 항공기 목곱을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한항공이 방산 쪽에도 이렇게 관계가 있는지는 저는 사실 몰랐습니다.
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은 분들은 모르시지만은 저희가 유에이치 육십만 해도 미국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헬기잖아요. 저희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거를 면허 생산을 해서 한국 내에서 이거를 생산해서 납품을 해왔던 업체이고, 그 이후로도 지금 계속 창정비 및 성능 개량을 통해서 현재도 군이 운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항공이 이렇게 방산 쪽에도 저는 관계가 있는지 사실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하시죠.
어, 저도 사실 구독자거든요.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멀리서부터 보고 자, 지금 감격에 겨워 있었는데, 네, 저희 대한항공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네. 네.
유튜브 채널 화이팅합니다.
그러면 제 구독자라고 하셨잖아요.
네, 보여드려야 돼요?
어? 아니요. 어떻게 표 싸게. <laughs> 자, 궁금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예.
혹시 지금 여기 마네킹이 착용하고 있는 이 복장이 뭘까요?
요게 지금 배낭입니다. 우리 그 평소에 쓰는 배낭인데, 어, 지금 배낭에 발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이게 일 킬로와트짜리 발전기예요.
이 뒤, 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백이십 볼트가 생산이 할 수 있고, 여기 보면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우리 플러그라서 돼지코 플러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보통 이렇게 이백이십 전동 장구나 뭐 이렇게 랩탑, 뭐 이렇게 전동 기구들을 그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요게 지금 뭐냐면은, 아, 인명구조용입니다. 그래서 가방을 메고 전기가 필요한 의료용, 의료 장비나 어떤 전기가 필요한 곳에 갔을 때 긴급하게 쓸 때 엔진을 구동시켜 가지고 발전기를 돌릴 수가 있어요.
네. 아, 저는 예초기.
영구자석 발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어, 영구자석 발전기가 뭐냐면 주로 군에서도 많이 사용하고요. 실제 요게 지금 색깔은 군용으로 했지만 상용으로 했을 때는 소방관이나, 어, 인명구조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으로 이제 야간에 불을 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옆에다 놓고 이제 연결을 하면은 야간에 이걸 들고 굉장히 밝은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네. 네. 아, 저 가볍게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는 강남컴퍼니라고 하고요.
네.
얀마 엔진 대리점인데, 얀마라는 그 일본에 있는 디젤 엔진 브랜드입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 수입해서 우리 그 국내에 있는 농기계나 건설기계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회사 소개랑 주력 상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안녕하십니까. 저는 뭐 퍼스텍 항공사업팀 조규상 사원입니다. 어, 일단 어, 저희 회사는 어, 주력 제품은요, 솔직히 어, 구동장치인데요. 그 유도 무기 쪽에 이제 핵심 그 부품이 구동장치고요. 이제 저기 보시면 저희가 여러 이제 체계 업체에 저희가 납품하고 있는 어, 현재 납품하고 있는 어, 제품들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드론 쪽으로 좀 사업 영역을 좀 확대하고 있는데요.
예, 제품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
아,
소형 자폭 무인기.
예.
이게 살상 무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 이게 자폭 드론이잖아요.
예, 요것도 자폭 드론입니다. 요거는 이제 휴대용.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여기 canister에서 발사가 되는, 뭐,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헬기나, 이제 뭐 꼭 헬기 아니어도 뭐 장갑차나 여기다 이제 attach 해가지고 발사되는, 그리고 회수도 가능합니다.
음, 아, 네네. 최대 이동거리는 어느 정도 될까요?
아, 운영 반경 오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최대가 삼 킬로미터.
네.
그리고 운영 시간은 한 시간.
아, 그래요. 하고 현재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에서 요즘 무인기 또는 드론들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데, <laughs> 자, 오랜만에 또 칠공칠 후배 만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저희 이제 해자드 코리아라고, 어, 미국의 그 티와이알 택티컬이라고 하는 이 육군과 또는 경해 예, 납을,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네, 그래서 그 기술을 이전받아가지고 국내에서 생산을 하고 국내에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어떻게 군대 전역한 지 얼마나 됐죠, 지금?
이제, 이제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삼 년 됐습니다.
아, 삼 년밖에 안 됐네.
아,
삼 년 동안 너, 씨, 이렇게 뻘, 야, 벌크업을 이렇게 많이 하면 어떡하냐.
아, 살이, 살이 많이 쪄가지고.
우리가 그래도 전역하고 안 뛰잖아.
네, 맞아요.
안 뛰고 하니까.
아, 뛰려고는 하는데.
어, 손영창 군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의 주력 상품은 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주로, 네. 플레이트 캐리어고, 이제 여기 이제, 이제 에픽 티에스엑스라고 하는 이제 삼백육십 도, 소프트 아머가 삼백육십 도로 보호해주는, 그러니까 보호력을 더 높인, 생존성을 높인 플레이트 캐리어고요.
음. 음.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여성 방탄복입니다. 여성 전용이어가지고, 여성은 이제 남성과 다르게 신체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어.
상체가. 그래서 그거를 다 보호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네, 제품이고, 근데 이제 점점점 오면서 이제 경량화, 네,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피코 이제 디에스 제품이라고 해서 정말 이제, 어, 기동성과 활동성을 높이기 위한, 네, 제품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chest rack 또는 chest rig라고 하는, 네, 제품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어떤 임무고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중요하죠.
맞지. 그렇지.
네. 네, 선배님, 저희가 이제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고 또 더 덥기도 하고 우리나라 그러지 않습니까?
음. 어.
그래서 제가 괜찮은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얘는 이제 따뜻하고 방, 방풍성이 뛰어나며, 네, 그리고 방수 기능이 있는 아노락 또는 이제 스모키라고 하는 자켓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나라는 또 습하기도 하고 이제 정글이 많지 않습니까?
음.
산이. 그래서 많은 한국에서는, 예, 경계해당 또는 정찰 이런, 어, 특수적인 목적의 기동성과 이제 활동성을 유지하는 데 큰 이점을 가져다 줄 자켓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포에 스트레치라고 해서, 예, 신축성도 엄청 좋고요.
어. 음. 신축성도 있네.
그 다음에 일단 주머니가 엄청 많습니다.
와.
그래서 이런 플레이트 캐리어에 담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장비를 착용을 하고 주머니가, 네, 그리고 이제 뒤에도 있습니다.
아하. 오, 주머니가 뒤에도 있어요.
네.
와, 잠깐만. 도 있네.
네, 이게 주머니가 엄청 많고 수납량이 되게 좋습니다.
우와.
그래서 이게 다 주머니예요.
지금 디자인이나 컬러는 여러 가지로 있네. 여기.
네, 똑같은 제품이지만 multicam
어, 멀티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일교차가 큰 이런 생태계를 가진 곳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죠. 오케이. 출시 예정인데 우리 소비자들은 항상 단가가 궁금해.
제품. 네. 아, 그렇죠.
소비자가는요?
어, 아직 측정이 안 돼서.
아, 진짜?
네.
근데.
에, 선배님, 그리고 이것도 홍보해야 합니다.
어, <laughs> 뭔데?
예. 예, 강철부대 지금 더블유 또 핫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요번에, 어, 이제 뭐 특전사 팀부터 해가지고 육군, 해병대, 그 모든 팀에 이 저희 전투복이, 네, 지원이 됐습니다.
아, 헤세드 코리아에서 이게 지원이 들어간 건가요?
그래서 지금, 어, 네, 그래서 강철부대 W에서 지금 입고 있는 전투복은 저희 헤세드 코리아 거다라고 이제 아시면 됩니다.
어. 아. 가격이 얼마 정도 할까요?
네, 이 바지 하나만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어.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십팔만 구천 원이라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작전팀 생활하면서 사실 그 정도 가격은 부담 없는 가격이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우리가 땀 흘리고 뛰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극한의 환경에서는 사실 돈보다 중요한 건 진짜 활동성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십팔만 원 가지고 십 년은 있거든.
그래서 활동성, 내구성, 네, 그런 신뢰성 이런 것들이 너무 저희한테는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희 타 해외 거 바지 하나에 육십만 원 이러지 않습니까?
맞지. 맞아, 맞아.
네, 근데 거기에 해외에서 쓰고 있는 원단 소재와 같은, 네, 혼한, 네, 소재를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아, 좋네. 자, 군생활을 또 함께 했던 우리 후배랑 또 이렇게 해서 좋은 제품들 이렇게 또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네.
이거는 대놓고 광고입니다.
아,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또 홍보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항상 여기 현역분들도 저희 헤세드 코리아를 많이 또 사랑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제일 조-, 제일 일단 감사드린 건 우리나라 국민과 국가에 이름 없는 헌신을 하고 있는 현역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헤세드 코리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음, 네. 야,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또 보자고.
네.
음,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네. 아유, 또 이렇게 또 홍보해 주시고.
자, 오늘 제가 한 두 시 정도에 여기 행사장으로 왔는데 지금 벌써 다섯 시가 됐습니다. 시간이 사실 너무 촉박해서 정말 많이는 못 보고 오늘 정말 짧게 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행사장을 한번 와서 둘러보려면 한 이 박 삼 일 정도는 일정을 잡고 와야 되는데 오늘 사실 너무 벅차게 이렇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제 행사장 마무리하고 야간에도 여기서는 계속 퍼레이드라든지 이런 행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추가 행사들이. 근데 시간 관계상 사실 그거는 못 볼 것 같고 오늘은 이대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사 클래스 채널 이상사였습니다.